플러스 100분의 4 계속 마찬가지로 상한값에도 100분의 4 넣어주시고 확인. 그 다음 또 새로 만들기 마지막이죠. 0에서부터 플러스 100분의 5 계속 마찬가지로 여기도 100분의 5 넣어주시면 되겠고 확인. 닫기 눌러주시면 이제 세팅 다 끝난 거고요. 얘도 마찬가지 똑같이 치수 기입하시면 되겠죠. 치수를 한번 기입해 봅니다. 이거 dimension 가서 이거 만드셨으면 꼭 필히 넣어보세요. 치수 기입. 그래야지 내가 만든 게 제대로 됐나 안 됐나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100분의 5, 그래서 100분의 1호까지 해서 완료. 이런 공차가 또 있어요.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100분의 2에서부터 마이너스 100분의 5 이런 공차가 또 있거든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공차인데 한계치도 최대치도 마이너스고 최소치도 마이너스 이런 공차가 또 있어요. 또 반대로 플러스 100분의 2에서부터 플러스 100분의 5 이런 공차가 또 있거든요. 이런 것도 집어넣는 것도 이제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거는 우리가 했던 방식대로 하면 안 돼요. 절대 이렇게 못 집어넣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못 집어넣어요. 이 방식은. 그래서 뭐 그렇다고 아주 어려운 건 아닌데 알면 쉽고 모르면 약간 헤맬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이것도 이제 마저 한번 해볼게요. 얘는 어떻게 하냐면 dimension 가셔가 D enter. 마찬가지 새로 만들기 가셔가지고요. 마이너스부터 집어넣을게요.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100분의 2서부터 마이너스 100분의 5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이름을. 그 다음에 계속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마이너스 100분의 1을 넣어주세요. 상한값에다가. 되셨어요? 한번 넣어보세요. 다시 확인. 치수기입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뀌었죠 이제. 이렇게 해주시고. 그러면 이제 정리하자면은 여기 상한값에다가 마이너스 100분의 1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하한값에다가 그냥 플러스 100분의 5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현재 이 조건이 성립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 다시 새로 만들기 가셔가지고 이번에 플러스 100분의 2서부터 플러스 100분의 5를 집어넣을게요.
얘는요, 상한값에다가 100분의 5를 넣어주시면 되겠고, 그냥 100분의 5 상한값, 하한값에는 마이너스 100분의 1을 넣어보세요. 하한값에는 마이너스 100분의 1을 넣어주십니다. 상한값은 100분의 5, 하한값은 100분의 마이너스 100분의 2. 그리고 확인 눌러주시고 다시 치수 뽑아보세요. 또 제대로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이게 부호가 바뀌면. 그러니까 한번 다시 입력해 보시고, 그러면 제대로 나오죠?
하한값을 마이너스 0.02요?
플러스, 하한값은 마이너스 100분의 2, 0.02. 상한값은 그냥 100분의 5.
지금 그것은 나중에.
요렇게. 요게 어려워요. 이런 거 만드는 게. 일반적인 공차는 쉽거든요, 만들기가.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거 만들 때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왜냐면 저도 또 헷갈렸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야? 처음에 많이 헷갈렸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제 공차는 다 적용시킬 수가 있어요. 자유자재로. 여러분들 입맛대로 골라서 적용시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다 됐으면은 이제 요거 저장하세요. 그 DWT로 저장하시고 도면 템플릿 저장하시고 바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셔가지고 도면 템플릿 저장해 놓으셔야지 나중에 요 세팅값 그대로 써먹을 수가 있어요. 이게 생각보다 귀찮거든요. 매번 하려면 한번 만들어 놓고 나중에 불러와 쓰셔야지 여러분들 작업하시기 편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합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 짓고요. 다 됐으면은 이제 그 도면에 있는 오른쪽 그거를 이제 그려보도록 할게요. 우선 라인 명령 이용하셔서 L 엔터, 직교 모드 on 하시고 바닥석도 그리시면 되죠. 그래서 L 엔터 직교 모드 on 하시고 우선 전체 길이 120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밑으로 좀 내려야겠죠? 밑으로 얼마큼 내려야 되냐면 15 만큼 내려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120에서 60을 빼면 나머지 60 남죠? 거기 나누기 2 하면 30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위로 5mm, 그 다음에 60, 그 다음에 밑으로 5mm, 그 다음 30, 그 다음에 끝점 연결. 이렇게 해서 우선 받침대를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위쪽에 원, 파이 70하고 파이 50 있잖아요. 그 두 개의 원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윗면 기준으로 해서 60mm만큼 띄워야 되네요. 요 선을 기준으로 해서 60만큼 띄워주시고 5엔터, 60엔터. 그래서 5엔터, 60엔터 하셔가지고 수평선 하나 띄워주시고, 그 다음에 수직선은요. 수직선은 보니까 30mm 같아요. 보니까 30mm를 그 중심선 기준으로 보고 간격을 띄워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5엔터, 30엔터 하셔가지고 또 선을 띄워줍니다. 같은 라인이네요. 뭐 같은 라인이면은 그다지 띄울 필요가 없었어요. 그냥 요 선 이어서 할게요. 이렇게 쭉. 이렇게 해서 요 30 라인 맞춰가지고 또 보조선 하나 그려주시고 두 개가 보조선이 되겠죠. 그 다음 여기다가 원을 그리셔야겠죠. C 엔터, 교차점 클릭, D 엔터, 70 엔터, 그 다음에 한 번 더 50 엔터, 이렇게 두 번 해줍니다. C 엔터, 교차점 클릭, D 엔터, 70 엔터, 한 번 더 D 엔터, 50 엔터, 이렇게 해서 원 두 개를 완성시켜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보조선 좀 활용하시고 중심선 써야 되니까 이렇게 이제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바닥 있잖아요. 바닥에 10mm만큼 보강대죠. 보강대 또는 2부라고 표현하는데 2부 또는 보강대를 만들어 줘야 되는데, 우선 10mm 여기 우선 만들게요. 여기는 선을 하나 그려주시고 이렇게 이 선을 5mm만큼 옵셋 하시면 되겠죠. 양쪽으로 옵셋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선 좀 연장시켜 주시고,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는 끝났고요. 보강대 1차. 그 다음에 2차는 여기 대각선 그리셔야겠죠. 대각선 같은 경우에는 이 선을 35mm만큼 옮기셔야 돼요. 오른쪽으로. 그래서 5엔터, 35엔터 하시고, 요 수직선을 오른쪽으로 35mm만큼 이동시켜 줍니다. 얘는 이제 보조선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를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 연결은 어떻게 하시냐면 라인 명령을 이용하셔가지고 Shift 키를 이용하셔서 Shift 키 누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접점을 하나 찾아주시고, 그 다음에 그냥 끝점 연결하시면 되겠죠. 나머지는 L Enter 하시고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접점을 찾아서 one click 하시고, 그 다음에 끝점 연결 이렇게 해서 만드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되겠죠. 다 된 거예요. 여기까지 완료. 그 다음에 구멍 뚫어야 되네요. 파이 10짜리 구멍.